자, 80번 문제입니다. 분수 13분의 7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80번째 자리 숫자는, 자, 80번째 자리까지 다 구하라는 건 아닐 테고 규칙을 찾아보는 겁니다. 규칙. 자, 분수는 분자 나누기 분모입니다. 그죠? 따라서 7 나누기 13을 하게 되면, 자, 0. 자, 그 다음에 5를 넣게 되면 65가 되죠. 자, 빼주시면 5가 남고, 자, 이제 얼마 남으면 됩니까? 3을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3 집어넣으면 39. 자, 11이 또 남습니다. 그죠? 자, 0 하나를 붙여주시고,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얼마 넣으면 됩니까? 자, 9를 집어넣게 되면 3, 9, 27, 117 넘어버리니까 8을 집어넣어야 되겠네요. 자, 8을 집어넣으면 104가 되죠. 자, 반복되는 구간이 나올 때까지 계속 하셔야 됩니다. 자, 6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4를 집어넣게 되면 52가 되죠. 자, 다시 8이 되고요. 자, 다시 이제 얼마 집어넣으면 되죠? 자, 6을 집어넣으면 78이 됩니다. 자, 반복되는 구간이 안 나왔죠. 자, 지금 2가 남아서 21 넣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13, 7. 자, 처음 숫자가 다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6개가 순환 마디가 돼요. 자, 그러면 이 80번째까지니까, 자, 소수 첫째 자리부터 순환 마디입니다. 그죠? 그럼 80 나누기 순환 마디 개수 6으로 해줍니다. 6, 1은 6, 6, 3, 18, 2가 남죠. 자, 이때 이 13이 뜻하는 건 이 6개가 13번 반복된다라는 거고요. 자, 두 자리를 더 가야 돼요. 이게 13번 반복되고 다시 5, 3, 8 순으로 나오겠죠. 그럼 이게 <clears throat> 한 번, 두 번 해서 이게 바로 80번째 숫자가 됩니다. 바로 답은 3이 되겠습니다.